유월 올해 같은 경우 이제 처음 이렇게 시도하는 부분인데 앞으로 다양한 형태의 이런 부분을 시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장기적으로 저희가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 아이피에 대한 어, 상용화, 실용화 그 비율을 좀 높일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예, 그런 상황에서 많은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렇게 좀 하시는 말씀들 좀 들어보면 뭐 이렇게 팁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긴 할 것 같긴 한데요. 연구를 하다 보면 저 부분이 좀 될 것 같기도 하다. 이게 왜냐하면 이제 케미컬들을 대처할 수 있는 뭐 보존 효과, 뭐 항균 효과, 뭐 이런 부분들은 그런 팁들은 사실 갖고 있는데 저희가 제품을 많이 쓰고 있는 부분들은 아니어서 그래서 뭐 혹시 뭐 관련된 부분을 도와드릴 수 있으면 예, 뭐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지금 이런 자리가 저는 상당히 좀 소중하다고 생각해요, 진짜. 어, 우리 산단에서 이런 자리를 계속 마련하고 있는데 참 소중한 자리인 것 같아요. 저희도 이렇게 말, 말씀을 듣고 보면 진짜 막 의욕이 막 생겨요. 저도. 네. 네. 그래서 이렇게 솔직히 뭐 기사나 매스컴으로 있는 것보다 사람 이렇게 만나서 얘기하면 진짜 아이디어 교류가 너무 잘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시는 건 진짜 상당히 괜찮은 것 같고요.